갑시다. 가요. 2023년 1월 19일 목요일 병원 가는 날인데요. 2시까지 가는데 지금 1시간 정도 빨리 나왔어요. 저기 가서 뭐 좀 문의 좀 하려고. 그 왜 자꾸 쫓아? 고양이를 왜 자꾸 쫓아?
꼬라지 싫어.
그냥 뭐 그냥 가면 되지. 왜 그렇게 쫓아요, 고양이를? 길고양이 추운데. 여 추운 데서 이리 왔다 갔다 하는데 추운데. 아, 여기서 돌리고 있어. 깎아야 되지. 뒤에도 차 오지, 앞에도 오지, 정신없다. 옆에서 나오지, 뒤에서 나오지, 옆구리에서 나오지, 뭐. 양보라는 게 없다, 여기는. 각자 살아나야 돼, 각자 살아나가야 돼. 그런 식이야? 아유, 모르겠다. 오늘도 날씨가 좀 차네요. 겨울 날씨답게. 가. 다음은 잠깐 접고 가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.